엄마, 우리 북한에서 살던 때보다 더 힘든 거 아니에요? 차라리 평양이 나았어요.
이 말은 북한 최고 가수 현송월이 실제로 겪은 이야기입니다. 평양의 고급 아파트, 넉넉한 배급, 모두가 부러워하던 삶이었죠. 하지만 남편이 끌려간 날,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의 총애를 받고 호화롭게 살던 사람이었는데도 말입니다. 과연 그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녀는 끝내 어떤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며 느끼신 점 꼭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우리 50대, 60대, 70대 어르신 여러분, 6.25 시절과 북한에 대한 기억, 생각, 느낌을 나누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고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 모든 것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2010년대 후반 제가 평양 모란봉극장 무대에 서던 그 시절 말입니다. 저는 국가공훈 가수였습니다. 인민배우 칭호까지 받은 사람이었죠. 매년 김일성 생일, 김정일 생일이면 당 간부들 앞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화려한 무대 의상을 입고 수천 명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텔레비전 방송에도 자주 나갔고 거리에서 사람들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서 평양에 산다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도 모란봉구역이라면 더욱 그렇죠. 저희 집은 모란봉극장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고급 아파트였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온수도 나오는 곳이었죠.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지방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생활이었습니다. 남편은 군 장성 출신이었습니다. 당에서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죠. 딸은 평양 의대를 나와 의사가 되었고 아들은 해외 무역 일을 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북한에서 소위 말하는 핵심 계층이었습니다. 배급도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좋았고 설 명절이면 당에서 특별 배급으로 돼지고기까지 나왔습니다. 쌀도 흰쌀이 나왔죠. 그래도 저는 함흥 출신이신 어머니 덕분에 서민들 삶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전쟁 미망인이셨어요. 6.25 때 아버지를 잃으시고 혼자 저를 키우셨죠. 그 시절 어머니가 해주시던 명태식혜 맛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추석 때면 어머니가 함흥에서 올라오셔서 손수 명태를 삭혀서 만들어주시곤 했습니다. 송월아, 우리 고향 맛이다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공연 준비는 늘 빡빡했습니다. 아침 7시면 극장에 나가야 했고 밤 10시까지 연습이 이어졌습니다. 틀리면 안 됩니다. 국가 행사에서 실수라도 하면 그건 곧 정치적 문제가 되니까요. 동료 가수들과는 친하면서도 늘 경쟁 관계였습니다. 누가 더 좋은 곡을 배정받느냐, 누가 더 앞에 서느냐, 그런 게 중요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제 삶에 만족했습니다. 무대에 서는 게 좋았고 박수 소리가 좋았습니다. 우리 당의 은혜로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다라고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남편도 승진을 앞두고 있었고 아이들도 다 잘 컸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걸요. 아무리 충성스럽게 살아도, 아무리 당을 위해 노래를 불러도 권력의 칼날은 언제든 우리를 향할 수 있다는 걸 말입니다. 2020년 어느 봄날 남편이 평소보다 늦게 들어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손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제가 물었지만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딸과 아들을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너희들 아빠가 미안하다.
그때 저는 느꼈습니다. 뭔가 큰일이 시작되고 있다는 걸요. 그날 밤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새벽 4시쯤이었을 겁니다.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아니, 두드린다기보다는 거의 부수는 수준이었죠. 남편이 벌떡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보위부 사람들이었습니다. 6명이나 되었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무표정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동무, 따라와야겠소.
그 말 한마디였습니다. 이유도 설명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끌려갔습니다. 그저 저를 한번 보고 아이들 방을 한번 보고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도 6.25 직후에는 비슷한 일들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한밤중에 사람들이 끌려가고 가족들은 영문도 모르고 남겨지고 말입니다. 제가 바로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21세기인데도 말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파벌 싸움이었습니다. 남편이 속한 군부 라인이 숙청당한 겁니다. 남편은 평생 당을 위해 수령님을 위해 충성했습니다. 전쟁이라도 나면 목숨 바칠 각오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반역자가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남편이 무슨 잘못을 했다는 거야? 저는 당 간부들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더러 반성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의 죄를 모르고 살았다는 것 자체가 죄라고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극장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동료들이 저를 피했습니다. 같이 밥 먹던 사람들이 제가 다가가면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동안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갑자기 전염병 환자가 된 것 같았습니다. 무대에 설 기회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주연에서 조연으로, 조연에서 합창단으로 밀려났습니다. 텔레비전 방송은 당연히 나갈 수 없었습니다. 30년 쌓아온 경력이 한 달 만에 무너졌습니다. 딸이 병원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버지가 반역자인데 어떻게 의사를 할 수 있느냐는 거였습니다. 아들도 해외 무역 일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우리 가족 전체가 연좌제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한 달 뒤 남편이 돌아가셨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죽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시신도 볼 수 없었습니다. 장례식도 치를 수 없었습니다. 그냥 처리되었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과 아들을 안고 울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사람이 사람으로 살 수 없구나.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믿었던 이 체제가 이런 거였구나. 남편이 죽고 난 뒤 우리 가족의 삶은 지옥이 되었습니다. 평양에서 추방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지방으로 내려가면 그것도 좋은 곳이 아니라 산골 탄광 지역으로 보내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북한에서 평양 밖으로 쫓겨난다는 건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평양에서 오래 산 사람들은 지방 생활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딸은 결국 병원에서 쫓겨났습니다. 평양 의대를 나온 의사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아버지 죄는 3대가 간다는 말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딸의 눈에서 빛이 사라졌습니다. 30대 초반의 젊은 여자가 미래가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배급도 끊겼습니다. 전에는 쌀이며 옥수수며 제때 나왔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도 제대로 못 받았습니다. 장마당에 가서 쌀을 사려면 한 킬로에 5,000원씩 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돈으로는 한 달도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처음으로 배고픔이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는데 석탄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전에는 당에서 특별 배급으로 석탄을 줬는데 이제는 그것도 끊겼습니다. 추운 겨울을 어떻게 나야 하나 막막했습니다. 지방 사람들이 겨울에 얼마나 고생하는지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보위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동무, 생활이 어렵지? 협조하면 도와줄 수 있소.
무슨 협조냐고 물었더니 극장 동료들을 감시하고 보고하라는 거였습니다. 저더러 밀고자가 되라는 겁니다. 친구들을 배신하고 살라는 소리였습니다. 거절했습니다. 저는 그런 일 못합니다. 그랬더니 위협했습니다.
자식들 생각해서라도 잘 생각하시오. 딸이 병원에서 쫓겨난 게 끝이 아닐 수 있소.
딸과 아들까지 위협하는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함흥에 계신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85살 노인네가
송월아, 견뎌라. 우리 6.25 때도 다 견뎠잖니?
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니 목소리에 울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건 견디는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이대로는 우리 가족이 다 무너진다는 걸요. 아들이 어느 날 밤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서는 못 살 것 같아요. 중국 나갈 방법을 알아보고 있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탈북이라니. 하지만 동시에 한 가닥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남아있으면 우리는 천천히 죽는 겁니다. 2023년 겨울, 저는 57이 되었습니다. 평생 쌓아온 것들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국가 공훈 가수 칭호도, 인민배우 자격도, 평양 아파트도 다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텔레비전에 나오던 가수가 이제는 장마당에서 구걸하는 신세가 될 판이었습니다. 남은 건 딸과 아들, 그리고 늙은 어머니뿐이었습니다. 아들이 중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무역 일을 그만두었지만 아는 사람을 통해 단기 출장 기회를 얻었던 겁니다.
돌아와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중국에서 한국 가는 길이 있대요. 브로커를 만났어요. 우리 나가요.
손에는 명함 같은 게 들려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이제 50이 넘은 나이에 탈북이라니. 젊은 사람들도 힘든 일인데 저 같은 나이에 가능할까 싶었습니다. 그것도 함흥에 어머니를 두고 떠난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습니다. 효도는커녕 불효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딸을 보니 눈빛이 죽어 있었습니다. 30대 초반의 젊은 여자가 미래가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우리 아이들은 결혼도 못하고 자식도 낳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죽는 겁니다. 아니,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그래, 가자. 죽더라도 여기서 천천히 죽는 것보다는 낫다. 함흥에 내려가 어머니를 뵀습니다. 마지막이 될 것 같아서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어머니, 저 잠깐 중국 다녀올게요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아셨을 겁니다. 제 눈을 보시면서
그래. 갔다 와라. 살아서 잘 살아라. 어머니, 걱정 마라.
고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머니가 해주신 마지막 명태식혜를 먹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 맛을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 어머니를 언제 다시 뵐 수 있을까? 아니, 다시 못 뵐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어머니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꼭 다시 뵐 수 있을 거예요. 평양으로 돌아와 집을 정리했습니다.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사진 몇 장, 옷 몇 벌이 전부였습니다. 30년을 살던 집, 무대 의상들, 상장들, 인민배우 칭호 증서, 모든 게 무의미했습니다. 가장 소중한 건 가족의 생명이었습니다. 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자유롭게 살아보자. 네가 하고 싶은 일하면서 살자. 다시 의사가 될 수 있을 거야. 아들에게도 말했습니다. 엄마가 늙었어도 따라갈게. 걱정 마라. 우리 꼭 살아서 한국 가자. 2024년 봄 저희는 마지막 결심을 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떠나기로요. 2024년 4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아들의 도움으로 중국 공연단 명단에 제 이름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뇌물을 쓰고 옛 인맥을 동원해서 겨우 기회를 잡았습니다. 상당한 돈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가진 돈을 거의 다 썼습니다. 딸은 의료진으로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공연단에는 늘 의사가 동행하니까요. 두만강을 건너는 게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베이징으로 간다는 게 아이러니했습니다. 보통 탈북자들은 강을 건너며 목숨을 걸잖아요. 순찰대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요. 저희는 공연단 자격으로 당당히 나가는 겁니다. 하지만 긴장감은 똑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더 심했습니다. 평양공항에서 보안 검색을 받을 때 식은땀이 났습니다. 보위부 사람들이 일일이 짐을 뒤졌습니다. 혹시 도망갈 의심이 있는 사람은 없는지 눈을 부릅뜨고 보는 겁니다.
동무, 어디 가시오?
공연 때문에 베이징 갑니다.
언제 돌아오시오?
일주일 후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돌아올 생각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비행기 탑승 직전까지 긴장했습니다. 혹시 저희를 잡으러 오는 건 아닐까? 혹시 정보가 새어나간 건 아닐까? 하지만 다행히 아무 일 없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딸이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손에 땀이 흥건했습니다. 아들은 창밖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평양 땅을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다시는 못 올 곳이구나. 어머니, 죄송합니다. 베이징에 도착해서 공연장으로 가는 척했습니다. 숙소에서 짐을 풀고 리허설도 했습니다. 감시원이 늘 우리를 지켜봤습니다. 한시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 후 자유시간이 주어졌습니다. 2시간 정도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희는 준비한 대로 움직였습니다. 공연단 감시원이 잠시 자리를 비운 틈에 숙소를 빠져나왔습니다. 화장실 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미리 연락한 조선족 브로커가 호텔 뒤편에 차를 대기시켜 놓고 있었습니다.
빨리 타세요. 시간 없어요.
딸과 아들과 함께 차에 올랐습니다. 가방 하나씩만 들고요. 차가 출발하는 순간 뒤돌아봤습니다. 호텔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뒤에서 누가 쫓아올 것 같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50평생 무대 위에서 수천 번 노래했지만 이렇게 긴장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생사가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베이징을 빠져나와 조선족 마을로 갔습니다. 여러분, 중국에서 탈북자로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밖에 나갈 수도 없습니다. 중국 공안이나 북한 추격조한테 잡히면 북송되니까요. 북송되면 정치범 수용소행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연단에서 탈출했으니 공개 처형감이었습니다. 가족도 다 죽을 겁니다. 숨어 지내는 집은 조선족 교회 신자분이 제공해 주셨습니다.
같은 핏줄인데 도와야지요. 우리 조상도 다 북쪽에서 왔어요.
라고 하시며 지하실 방을 내주셨습니다. 창문도 없는 방이었습니다. 햇빛도 안 들어왔습니다. 축축하고 곰팡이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목숨을 살려준 곳이니 감사했습니다. 딸이 힘들어했습니다.
엄마, 우리 북한에서보다 못한 거 아니에요? 차라리 평양이 나았어요.
그 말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평양 고급 아파트에서 살던 딸이 지하실에서 숨죽이며 살아야 하니 말입니다. 참아라. 조금만 참으면 한국 갈 수 있어. 거기 가면 자유롭게 살 수 있어. 낮에는 절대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이 수시로 단속한다고 했습니다. 밤에만 몰래 산책을 나갔습니다. 중국말도 못하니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입 다물고 고개만 숙이고 다녔습니다. 누가 우리를 보면 금방 알아챌 것 같았습니다. 밥은 조선족 교회에서 날라다 줬습니다. 하루에 두 끼였습니다. 김치며 된장찌개며 우리 음식을 해줬습니다. 같은 민족인데 굶겨서야 되겠어요 라며 음식을 가져다 주시는 분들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세상에 좋은 사람들도 많구나 싶었습니다. 한국인 선교사님을 만난 건 그때였습니다. 조선족 교회를 통해 연결되었습니다.
한국 가고 싶으세요?
선교사님이 물었습니다. 네, 간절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선교사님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중국에서 직접 한국으로 갈 수는 없답니다. 중국 정부가 탈북자를 북송시키니까요. 동남아시아를 거쳐 한국 대사관에 가야 한답니다.
라오스나 태국으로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위조 여권을 써야 한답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1인당 500만 원씩은 있어야 합니다.
저희 셋이면 1,500만 원이었습니다. 저희한테는 없는 돈이었습니다. 북한 나올 때 가진 돈을 다 썼으니까요. 하지만 선교사님이 교회에서 도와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한국 교회들이 모금해서 돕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중국에서 석 달을 숨어 지냈습니다. 그 석 달이 3년 같았습니다. 매일 밤 북한에 계신 어머니 생각에 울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불효녀를 용서하세요. 2024년 7월 드디어 한국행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위조 여권을 받았습니다. 중국인 여권이었습니다. 사진만 저희 것으로 바꾼 겁니다. 이름도 중국 이름이었습니다.
이걸로 라오스까지 갑니다. 거기서 육로로 태국 넘어가면 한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브로커가 설명했습니다.
절대 한국말 하시면 안 됩니다. 들키면 끝입니다.
베이징 공항에서 라오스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출국 심사대를 지날 때 손에 땀이 났습니다. 중국 공안이 여권을 보더니 쳐다봤습니다. 한참 쳐다봤습니다. 어디 가시오? 관광입니다. 아들이 중국말로 대답했습니다. 아들은 무역일하면서 중국말을 배웠거든요. 공안이 한참 쳐다보더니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딸이 울었습니다.
엄마, 우리 진짜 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꿈 같아요.
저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래, 갈 수 있어. 꼭 갈 수 있어라고 말해줬습니다. 아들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라오스에 도착해서 버스로 태국 국경으로 갔습니다. 비포장도로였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을 10시간 넘게 달렸습니다. 몸이 부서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메콩강을 건너는 다리가 보였습니다.
저 다리만 건너면 태국입니다.
가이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 다리가 제게는 희망의 다리였습니다. 태국 국경을 넘을 때도 긴장했습니다. 태국 경찰이 여권을 검사했습니다. 하지만 별 문제 없이 통과했습니다. 태국에 들어선 순간 숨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방콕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창밖 풍경이 신기했습니다. 자유로운 나라는 이렇게 다른가 싶었습니다. 사람들이 웃고 떠들고 거리에 음식이 넘쳐나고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방콕에 도착해서 한국 대사관을 찾아갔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방콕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커다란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었습니다. 그 태극기를 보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대사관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살았다. 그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딸과 아들도 울었습니다. 대사관 직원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그 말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신원 확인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기다리세요.
일주일을 기다렸습니다.
북한에서 유명 가수였다는 게 오히려 신원 확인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터넷에 제 공연 영상이 남아 있었거든요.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표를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여행증명서입니다.
직원분이 임시 여행 증명서를 건네주셨습니다. 그 서류를 받아들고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저는 자유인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벌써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만 눌러두세요. 제가 다시 모시러 오겠습니다.